공에 허리 등판, 골반을 붙여서 누워주세요. 허리 등판은 붙은 상태로 골반만 위아래로 움직여줍니다. 이렇게 10번 반복할게요. 골반 올라갈 때 숨 후, 후, 후 내뱉겠습니다. 머리 뒤에 양손 깍지 끼시고 상체를 들어줍니다. 등판, 허리, 허벅지가 일자가 되게 누워주세요. 이 상태로 골반 내려놨다 다시 올라와 줍니다. 골반 들어 올릴 때 엉덩이 최대한 조여주세요. 10번 반복하겠습니다. 몸 유지한 상태에서 발꿈치 up down 반복해주세요. 발꿈치 다운하실 때 종아리가 늘어날 만큼 깊게 후 내쉬면서 다운합니다. 똑같이 10번 반복하겠습니다. 마무리할게요.